충청북도 보은군 수한면 밭과임야 매물입니다. 세 필지의 전 5136평하고 한 필지의 임야 480평으로 전체 5616평 되겠습니다. 자, 대부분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일부 계획관리지역이 섞여 있습니다. 포크레인 장비 며칠 작업해서 과수원, 주택용지, 대추밭 용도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 그런 매물 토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충청북도 보은군 수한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와 임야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필지의 생산관리지역 전 16,979제곱미터, 평수로 5136평이고요. 한 필지의 계획관리지역 임야 1587제곱미터, 평수로 480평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토지 합계가 18,566제곱미터, 평수로 5616평 되겠습니다. 진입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길은 2차선 도로에서 약 250m 마을을 거치지 않고 들어왔고요. 다른 한 길은 현재 차가 서 있는 이 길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약 460m 정도 들어왔습니다. 두 군데의 진출입로가 있습니다. 두 군데 다 마을을 거치지 않았고요. 지금 이 길이, 보고 계신 이 길이 약간 좀 폭이 좀 넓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길이 하나 있는데 이 길은 산 쪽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이 길로 쭉 들어가면은 주택 한 채가 서 있습니다. 자, 우리 물건지는 도로에 길게 접해져 있습니다. 보고 계시는 이 도로 지적상 도로인데요. 현재 포장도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약 60m 정도를 길게 도로에 접해져 있기 때문에 진출입이 상당히 자유롭습니다. 자, 앞에 삼거리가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우리 토지가 시작이 되는데요. 자, 길에 길게 접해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앞에 보시면은 컨테이너 박스가 하나 보이네요. 거기까지 약 60m 정도 됩니다. 자, 이곳이 우리 토지가 길에 접해져 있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를 해서 바로 들어가면은 우리 토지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장비를 준비하고 장화도 신고 왔는데요. 숲이 너무 우거져서 우리 토지를 들어가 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높은 밭은 아닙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이 밭이에요. 임야가 아닙니다. 오랫동안 농사를 안 지었기 때문에 지금 저런 상태가 되어 있고요.
밭이 전체 면적의 92%를 차지합니다. 자, 밭은 나무를 마음껏 제거를 해도 법적으로 아무 이상이 없지요. 그래서 며칠 동안 작업을 하시면은 멋진 이쁜 밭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자, 추천 정도 말씀을 드려볼까요? 자, 호두밭 해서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보은의 대추나무가 상당히 발전이 돼 있죠. 자, 대추밭을 하셔도 괜찮을 그럴 밭입니다. 전부 생산관리지역 그리고 임야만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주택도 얼마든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아주 멋진 곳입니다. 자, 불도저로 평지 작업을 해 놓으시면은 아주 멋진 그런 밭이 나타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